노래도 진짜 사랑하는 아내의 마음을 담아서 제가 부릅니다.
예.
나만을 사랑한다 했잖아.
사랑하고 했잖아. 넌 나를
깨알 춤이다 진짜. 어.
영진 씨.
네.
노래할 때.
졸랭 졸랭 졸랭. 올라오고 싶지. 오, 다리 유연하다.
다리는 어떻게 계속 올린다.
어, 지금 시기 애들 다 이렇대. 막 소파 올라오고. 아, 간지러, 간지러, 아, 간지러. <laughs> 응? 박수! 사랑해. 고마워. 아, 사랑해. 참아? 잘 준비됐어? 음? 쉿. 나니 쉿.
나니 용돈 받았어요. 우와. <laughs> 응? 아빠?
야, 오늘 우리 나은이 때문에 말이야. 대구 그 롯데백화점이 어딘지도 모르는데 그냥 오늘 내비게이션 타고 갔다. 그래서 오늘 <laughs> 내일 할매 선물 전전을 갈게.
<laughs>
밑에 이거 봐. 이거 좀 까는 거예요. 여기서 내 이거? 어. 요 돼. 바로 바로.
아니, 펴지겠죠.
아니. 어.
엄마 중심 잡아야 되는 줄 알고 순간적으로.
먹자. 아니, 이거 있어라. 먹자. 언니 이거 좀 들어줘요.
강하윤, 니 뭐 아기상.
갔다 또 전락하면 계속 왔다 갔다.
애 여기 이 당수 애가 일로 떨어질라 하는데 다리는 여기 있고 몸은 이렇게 해서 딱 맞춰.
엄마 잘못했네.
애 몸 U자로 꺾이면서.
어머? <laughs> 어, 어머나, 이거 누구야? 우리 나은이 어디 갔어요? 꾸꾸. <laughs> 까꿍. 까꿍. 어구, 어구. 아, 손 저 버린 거 봐라. 쫙. 어? 그 버리면 안 돼.
와.
어.
와, 나니, 와. 오.
어, 힘들다.
어, 절로 절로 해달래 아빠. 저쪽으로. 와. 와.
와, 올라갔네.
와, 진짜 빨리 올라온다.
우와.
어.
우와, 같이 내려갈까, 나니? 어?
일어나봐. 네가 또 올라가봐.
어?
어. 어, 있다? <laughs> 진짜 웃기다. 슝. 와! 도착. 오. 와. 와. 응? 어, 아이, 물 먹는 거 아니야, 여보님. 와. 아. 와. 야. 엄마 건 노란색. 어, 하늘에 조명 있고.
빵! 빵!
자, 또 해봐. 콩.
안 되겠다.
오잉?
너무 안 좋아.
물맛이 어때?
꿀맛이야.
슉. 촉촉촉촉. 아, 물이 또 사라졌네. 봐봐. 슉. 먹는 척한다 얘 계속. <laughs> 쭉.
에?
어, 물이 없다 엄마 손에.
아, 진짜 웃긴다. 우와. 아빠 쉿. 아빠 쉿. 아빠 쉿. 아.
눈.
눈. 코.
눈.
눈. 오.
눈.
너무 귀엽다.